비혼입니다만, 비혼입니다라고 하면 열의 아홉 질문이 되돌아온다. 왜 불확실한 미래는 어쩌고 결혼했다는 말에는 보통하지 않는 질문들이다. 관습을 벗어난 선택에는 의례 불편한 시선이 따라붙는다. 다행히 나는 나이가 들었다. 이제는 누구도 나에게 그래도 결혼은 해야지 라고 섣불리 충고하지 않는다. 20대와 30대를 지나는 동안 끈질기게 달라붙었던 훈계와 훈수는 그 사이 하나둘 지쳐 나가 떨어졌다. 여전히 하고 싶은 말을 잔뜩 삼킨 얼굴들을 보지만 못 본 척 가볍게 지나칠 여유도 생겼다. 20살이 되고 내 인생에도 본격 연애 시즌이 도래했다. 연인과 몇 번의 기념일을 무사히 통과한 여자들은 버킷리스트에 입고 싶은 웨딩드레스 스타일이나 가고 싶은 신혼여행지를 끼워 넣었다. 남자들은 성급하고 비장한 얼굴로 오늘 집에 가지마, 우리 집에 인사 갈래 같은 말의 앞뒤에 결혼을 끼워 넣었다. 어느 날 데이트를 마친 동생이 웨딩이라는 이름의 잡지를 들고 돌아왔을 때 알았다. 나는 아마도 혼자 살게 되겠구나 하고. 나는 결혼에 적합한 사람이 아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려면 우선 그 일에 대한 욕망이 있어야 한다. 나에겐 결혼에 대한 욕망이 없었다. 어떤 판타지도 생기질 않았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소속된 직장으로 출근해 정해진 급여를 받는 안정된 삶과는 거리가 먼 내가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만들어 그 속에서 이해받고 이해하고 그렇게 살아갈 자신이 없었다. 즉흥적이고 자유로운 내 방식의 삶을 가족들도 모두 이해하는 것은 아니었다. 지금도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부모님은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다. 내 인생에 나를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참견과 간섭이 늘어난다면 분명 견딜 수 없을 것이다. 나는 인내심과 이타심이 부족한 사람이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고약한 사람이 될 것이 뻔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고 싶었다. 결혼은 무리였다. 연애는 설렜고 연인과 보내는 시간은 즐거웠지만 결혼 얘기가 나오면 늘 싸웠다. 나중에는 연애를 시작할 때 미리 나는 비혼이다 라고 못을 박았다. 그러나 처음엔 이해한다고 했던 남자들도 속으로는 이것을 사랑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 여겼다. 마음이 바뀌지 않는다는 이유로 내 사랑이 진심이 아니라는 비난을 받았다. 필요 없는 감정 소모가 많아졌고 연애는 점점 피곤했다. 그러는 동안 주위에선 하나둘 결혼을 했다. 나는 진심으로 그들을 축하했다. 내가 선택하지 않은 길이었지만 분명 내가 모를 의미와 환희가 그 세계에 있을 터였다. 그리고 동생의 결혼 날짜가 잡혔다.
내 비혼 선언이 허언이 아님을 실감한 부모님은 크게 상심했다. 엄마는 당신의 실패로부터 내 문제의 원인을 찾았다. 누가 봐도 부모의 불안은 딸이 혼자 늙어 죽겠다는 결심을 하기에 딱 맞는 이유처럼 보였다. 엄마가 절망하고 아빠가 회유하는 동안 동생은 조용히 계략을 꾸몄다. 예식을 마치고 공항으로 간 동생에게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언니, 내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 언니가 꼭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늙어가길 바란다며 동생은 나를 결혼정보회사에 나를 등록하고 열대섬으로 떠났다. 기가 찼다. 그리고 서글펐다. 내가 선택한 삶이 당연히 불행할 거라고 온 세상이 확신하고 있었다. 그즈음 엄마의 우울이 극에 달해 나는 더 버틸 수가 없었다. 주말마다 선자리가 이어졌다. 증명사진 한 장에 학벌, 나이, 직업, 재산 수준 등이 기재된 프로필들이 메일로 전송되었다. 내가 가장 혐오하는 방식으로 내 인생의 타인들이 끼어들었다. 오기가 생겼다. 그렇게 원하니 만나주겠어. 가족 만장일치로 이 사람이야 하는 남자가 있다면 내가 결혼도 해주지. 주말마다 낯선 남자들을 만나고 돌아와 저녁이면 친구들과 술을 마셨다. 어느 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자기는 부엌에 들어가 본 적도 없다고 당당하게 말하는 34살짜리 남자를 만나고 돌아온 저녁, 나는 부모님께 내 남편감의 선택권을 일임했다. 누구라도 상관없었다. 어차피 하는 불효라면 비혼이나 이혼이나 다를 게 뭐람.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줄줄이 이어지던 선자리가 뚝 끊어졌다. 그렇게 나는 표면적 자유를 얻었다. 선을 보는 일은 끔찍했지만 좋은 것도 있었다. 나를 다 안다고 섣불리 확신하지 않는 예의 바른 상대의 진지한 질문에 진심으로 대답을 할 기회를 가질 수 있었다는 점이다. 왜 일하는 시간이 그리 짧은지, 왜 돈을 더 벌려고 하지 않는지, 결혼에 대한 어떤 이상이 있는지, 무엇이 나의 삶에서 중요한 선택의 기준이 되는지, 신기하게도 낯선 사람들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 그리고 알았다. 대화의 깊이는 관계의 거리가 아니라 경청하는 태도에 있다는 것을. 가까운 사람들, 나를 조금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질문은 종종 무례했다. 가장 참을 수 없었던 것은 술자리에서 기혼자들이 하는 훈계였다. 성취감과 술에 취해 늘어놓는 내가 뭘 몰라서 그래 같은 소리를 듣고 있으면 부아가 일었다. 하지만 치미는 말들을 아꼈다. 나는 그들 말고도 설득해야 할 사람이 많았다. 감정도 에너지도 아껴 써야 했다. 타인의 삶을 예단하고 충고하는 일이란 얼마나 주제넘은 일인가. 나도 그들과 같은 시대를 통과했다. 기혼자들의 세상에서 성장해 어른이 되었고 앞으로도 그들 속에 섞여 살아가야 한다.
내가 아는 어른 중에는 비혼으로 사는 어른이 없었다. 아무도 나에게 결혼하지 않고 혼자서도 잘 사는 방법 같은 것은 알려주지 않았다. 방법이 없으니 스스로에게 수없이 묻고 또 물었다. 이 선택에 대해 나보다 더 치열하게 고민한 사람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0대를 통과하는 동안 내 결정은 어디서도 제대로 존중받지 못했다. 나는 책으로 도망쳤다. 책 속에는 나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없었다. 이해와 응원을 받았고 더러는 다정한 조언도 들었다. 셸 실버스타인의 어디로 갔을까 나의 한쪽은과 떨어진 한쪽 큰 동그라미를 만나가 그랬다. 조각을 잃어버린 동그라미와 동그라미를 기다리는 조각의 이야기를 나는 어릴 때부터 삶의 시기마다 한 번씩 꺼내 읽었다. 이야기는 그때마다 다르게 읽혔다. 어디로 갔을까 나의 한쪽은 내가 태어나던 해에 출간되었다. 처음 읽은 것은 10살 무렵이었는데 이가 빠져 슬픈 동그라미가 우여곡절 끝에 조각을 만나 둘이 행복하게 굴러가게 되었다는 내용이었다. 생의 의미를 완성해 나가는 모험의 여정을 읽으며 어린 나는 이런 생각을 했다. 이런 그림은 나도 그리겠네. 20살이 되어 다시 꺼내 읽었을 때 나는 깜짝 놀랐다. 내가 알던 이야기가 아니었다. 제목이 다른가 몇 번이고 확인했지만 같은 책이었다. 다시 읽어본 진짜 이야기는 이랬다. 이가 빠져 슬프지만 혼자 행복하게 잘 사는 동그라미가 있었다. 꽃향기도 맡고 나비를 만나면 목말도 태우고 노래를 부르며 혼자 대굴대굴 굴러다니던 이 동그라미는 조각을 찾기로 결심하고 긴 여정을 떠났다. 실패가 반복되었고 떠나던 날의 기대가 거의 바닥날 즈음 동그라미는 마침내 꼭 맞는 조각을 만났다. 기쁨에 차서 함께 굴러가게 된 완벽한 동그라미. 그러나 현실은 상상과 달랐다. 생각보다 너무 빨리 구르게 된 것이다. 빨리 구르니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도 할 수 없게 되어버린 동그라미는 애써 찾은 조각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이가 빠진 자신의 삶으로 돌아갔다. 다시 꽃향기를 맡고 나비를 목말 태우고 노래를 부르며 천천히 굴러갔다. 10살에 내가 읽은 이야기와는 정반대의 결말이다. 왜 나는 이런 착각을 했을까? 10살의 나에게 완벽이란 빈칸을 채우는 일이었다. 목표를 달성하고 노력이 결실을 보는 것. 그 시절 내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비슷한 방식으로 순리에 따라 이루어졌다. 그것을 의심하거나 뒤집어보는 일은 아직 불가능한 나이였다. 나는 딱 10살의 깊이만큼 책을 읽었던 것이다. 아니면 제대로 읽지 않았던가. 아무튼 이 독서의 시차로 나는 이 책을 더 좋아하게 되었다.
어디로 갔을까 나의 한쪽은이 완벽의 이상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조각의 이야기를 담은 떨어진 한쪽 큰 동그라미를 만나는 노력의 방향에 대해 이야기한다. 이번에는 조각이 주인공이다. 조각은 혼자 구를 수 없었다. 그래서 꼭 맞는 함께 굴러갈 동그라미를 기다렸다. 잘못된 만남이 이어졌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마침내 꼭 맞는 짝을 만났다. 전작의 노래하는 동그라미였다. 둘은 즐겁게 굴러갔지만 알다시피 다시 혼자 남게 된 조각 앞에 이번에는 처음 보는 이상한 것이 다가왔다. 빈틈이 없는 큰 동그라미였다. 자기는 이미 완전해서 짝이 필요 없다는 말에 조각이 실망하자 동그라미는 이렇게 말했다. 나하고 굴러갈 순 없어도 아마 너 혼자 굴러갈 순 있을 거야. 절대 그럴 수 없다고 대답한 조각은 큰 동그라미가 떠난 뒤에 홀로 남겨졌다. 조각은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그리고 뾰족한 모서리로 기우뚱과 털썩을 반복하며 엉성하고 느리게 앞으로 나아갔다. 시간이 흘러 모서리가 조금씩 닳기 시작했다. 모양도 변했다. 마침내 작은 동그라미가 된 조각은 그렇게 혼자 굴러가게 되었다. 두 개의 이야기는 같은 질문을 담고 있다. 정말 둘이 함께여야 하는가? 혼자서는 부족한 채로는 행복할 수 없는가? 단순한 선과 도형으로 그려진 짧은 이야기가 던지는 질문의 울림이 크다. 어릴 땐 나도 그릴 수 있을 것 같던 시시한 그림이 볼수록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다. 두 그림책 모두 마지막 세 장면에서 작가는 글을 생략하고 그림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한다. 이야기의 결말은 두 주인공이 선택한 삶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가 빠진 동그라미는 콧등에 나비를 목말 태우고 가다가 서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사라진다. 작은 동그라미는 저만치 앞서가던 큰 동그라미를 만나고 둘은 나란히 구르다가 사라진다. 어떤 삶은 빈틈에서 완성된다. 누군가에게 함께란 각자의 속도로 나란히 굴러가는 일이다. 책을 읽는다는 건 작가의 세계 위에 내 세계를 겹쳐보는 일이다. 어떤 이야기도 읽는 이의 세계를 넘어서지는 못한다. 내가 읽은 모든 이야기는 언제나 그때의 나이만큼만 읽혔다. 그래서 하나의 이야기는 동시에 읽는 수만큼의 이야기다. 한 사람이 지나는 삶의 시기마다 같은 이야기도 다르게 읽힌다. 좋은 이야기일수록 더욱 그렇다.
책등이 바랜 이 낡고 오래된 그림책 속에는 내가 세상으로부터 이해받지 못해 외로울 때 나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목소리가 있었다. 이가 빠진 동그라미와 모서리가 다른 조각들 속에서 함께 대굴대굴 구르며 마흔이 되었더니 이제는 책장 너머로 이런 목소리도 들려온다. 가보지 않고 장담할 수 있는 길은 없다고. 걷는 것보다 중요한 건 어쩌면 걸음걸이라고. 쉰이 되고 예순이 되면 책들은 나에게 또 다른 말을 해줄지 모른다. 그것이 무엇일지 지금은 알 수 없다. 지난 모든 날이 그랬던 것처럼 나는 언제나 오늘의 나만큼 산다. 어제를 고칠 수 있거나 내일을 내다볼 수 있다면 더 나은 삶을 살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세상의 그 어떤 지혜도 그런 방법을 가르쳐 주지는 않는다. 그러니 언제나 최선은 자신을 믿고 매 순간 가장 나다운 걸음걸이로 걷는 일일 뿐.